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죠? 저기 저 별나라 안드로메다에서 자, 지구로 이 로또를 맞추러 온 이공계 아재입니다. 자, 보인다리 보인다. 일 등 번호. 자, 일 등이 일 등을 하고 싶어서 이제 저도 일 등을 하고 싶당. 자, 이 일 등을 향한 저의 머리 아픈 이야기. 자, 운과 통계가 만나는 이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걸 환영을 하면서요. 어, 그, 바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영상 빨리 넘기기 하시면 안 돼요. 그동안에 이제 저한테서 나갔던 조합 아니면은 저한테서 나간 추천수에서 이제 나왔던 등수들을 이렇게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바로 이제 시작을 해 보면은요, 이번 회차 이제 나간 수들과 이제 <clears throat> 나, 버벅대, 버벅대죠? <laughs> 나간 수들과 이번 결과 어떻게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얘기를 드린 바가 있었는데 어떻게 됐는지 당당하게 얼마나 틀렸는지 <laughs> 얼마나 못 맞췄는지 당당하게 공개를 하겠습니다. 어, 이번 회차는 나갈 때 이제 번호가 여기 보시면 이제 출, 출, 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출 가능성이 높다 해서 이제 이렇게 써놓은 거고, 어, 그리고 삼십에서부터 사십까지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사십일서부터 사십오에는 멸이라고 써놨어요. 어, 멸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근데 이제 멸이 됐죠. 요, 요, 요거는 맞았어. <laughs> 다른 거 맞은 게 없어. 제가 이제 회차 때마다 이걸 드리는데, 이 몰림수라는 걸 먼저 찾아요. 그 다음 비밀영업이라는 걸 찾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일로 요즘 제가 주력하고 있는 부분인 필출수. 아, 결과적으로 보면은 뭐 삼십 수 넘어요. <laughs> 이런 거 누가 하냐고 안 하지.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쫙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추천수라고 일단 일 차적으로 수를 구해요. 찾아요. 압축을 해놓는 거죠. 그 다음에 압축 및 고정 후보 해가지고 두 번째로 줄여놔요. 이렇게 어, 셋, 여섯, 아홉, 열, 열수인데 어, 나온 거 없어요. <laughs> 그리고 압축 및 고정 후보 해가지고 이번에 고정 후보를 두 가지 모델을 제시를 했어요. 어, 가능성이 나름대로 큰 번호로. 그리고 이 도표가 여러분한테 이제 전송이 될 거, 카페나 이런 데 전송이 된 거고, 밑에는 이제 번호가 나온 다음에 이제 보라색으로 정리를 해둔 거예요. 위에서 보라색은 뭐냐? 제 나름대로 예측을 하는 수들이에요. 근데 이 수들의 기준이 뭐냐? 이제 몰림수, 비밀영업, 패턴, 필출, 여기에서 겹쳐지는 수들 위, 수 위주로 이제 번호들이 잘 나와서 겹쳐지는 데서 잘 나옵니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겹쳐지는 데서 나온 게 없어요. 웃고 있지만 이렇게 돼버릴 때는 저도 어, 가슴이 많이 아파요. 어떨 때는 아 이거 진짜 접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까지 들 때도 있고요. 많은 분들한테 이제 공개되는 자료인데 사실은 이게 일 등 번호 잡아가려면은 이거 진짜 보통 때 가지고 안 되는 거거든요. 뭐 저도 그렇다고 내가 일 등이 나왔었다 그게 아니고, 여러분한테 일 등 번호를 드린다 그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연구 자료일 뿐이에요. 어, 그래서 <laughs> 나온 게 없어요. 이럴 때는 모든 이제 사장님 및 회원님 여러분께 진짜 진짜 이거 많이 진짜 미안해지는 사태예요. 그냥 미안해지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또 이제 분위기가 다운되는 이유가 여기 패턴 분석, 여기에서는 이제 항상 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이번에 패턴이 안 나왔어요. 패턴이 안 나왔는데 이 패턴에서 이제 필출이나 뭐 이렇게 겹쳐지는 수 이런 데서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패턴에서도 안 나왔고, 어, 비밀 영업에서도 안 나왔어요, 수가. 그런데 이 비밀 영업을 뽑아내는 원리가 제가, 어, 이제 필출하고 패턴 분석 뽑아내는 원리가 조금씩 비슷해요. 근데 이제, 어, 여기에서 작살이 나버리니까 따라 작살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수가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자, 제가 이제 회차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이 몰림수, 어, 계속해서 수가 나오다가 어느 회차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어, 천백삼십구에 삼십팔에 삼십칠, 삼십육 안 나왔죠, 그때. 어, 근데 이제 안 나올 때 언제, 언제가 될지 저도 몰라요. 어, 확실하게 뭐 이게 나온다 안 나온다 보장은 못 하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나오는 편은 맞아요. 근데 이번에 보시면은 밑에 보라색 칠해놓은 부분하고 이렇게 이제 맞춰보면은, 음, 저는 이제 십 번을 찍어 놨는데 십이 번 나왔고, 어, 그리고 십구, 이십, 이십일 여기를 좀 세게 보고 있었는데 안 나왔죠. 그리고 몰림수에서 삼십 번, 삼십 번 이렇게 나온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십 번이 나온 게 아니죠.
어, 제가, 제가 뭘 잘못 먹었나 봐요. 자, 십이 번 나왔어요. 십이 번하고 삼십 번 이렇게 이제 몰림수에선 두 개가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비밀 영업도 제가 어느 회차고 구해놓는다 그랬잖아요. 아니, 회차 때마다 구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비밀 영업에서는 지금 나온 게 없어요. 어, 보라색이 이번에 당첨번호에다가 지금 제가 체크를 해놓은 건데, 여기서 보시면은 비밀 영업에서는 나온 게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끝수를 제가 삼 끝, 오 끝, 육 끝, 구 끝 해놨는데 이 네 개가 강할 것이다 예상을 했는데, 어, 이제 오 끝 해가지고 오 번 나오고요. 십오 번 이렇게 두 수가 나왔어요. 오십오, 그죠? 어, 나머지 끝은 맞은 거 없어요. <laughs> 자, 그리고 패턴 분석 여기에서도 어, 이번에 안 나왔어요. 잠시 후에 패턴 분석에서 수가 그동안에 어떻게 나왔었는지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어, 그리고 필출, 필출에서는 보시면은 이번에 필출이 이십 수였어요. 이십 수였는데 이십 수에서 나온 걸 보면은 오 번, 십오 번, 사십 번 나왔거든요. 자, 근데 이십 수예요. 이십 수를 이제 필출만 구해놓고 여기에서 수 잡아가세요. 세 수가 나왔는데 이거 돼요? 안 되죠. 하, 이번에 필출도 특징이 나오기는 나오는데 너무 이제 확률적으로 희박한 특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잡히는 수밖에 없었어요. 필출이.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많은 회원님께 미안하다, 죄송하다, 구독자님들께 어, 이 얘기밖에 못 드릴 것 같아요. 어, 대신에 이제 요 화면을 보시는, 보시는 김에, 어, 이제 필출에서 그동안에 수가 어떻게 나왔었는지를 좀 공개, 얘기를 드릴게요. 어, 이제 필출만 정리를 해 놓은 거거든요. 필출에서 보시면은 이제 자체 샘플링을 했을 때고 이제 공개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때도 공개를 했는데 전멸돼서 이제 그 노란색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요 당시 요 시점을, 시점 이후로 해서 한 번 더 전멸당했는데, 어, 요때, 요때 이제 특징이 좀 더 확실하게 잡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잡히는 통에, 어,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었어요. 나올 수가 있었는데, 어, 아, 이거 고쳐야겠네. 이십 수라고. 세수는 나왔어요. 근데 이십 수 너무 크죠? 이거 누가 잡냐고요, 이걸. 물론 이제 일 등 자체가 많은 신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거지만, 어, 이번 회차는 사실 저도 무지하게 힘들었다. 어, 그것만 힘들었던 게 아니에요. <laughs> 이번 회차.
어, 좀 이제 개인적인 사정을 얘기 드리면은, 어, 이제 집이 이사를 하고 있었어요. 어, 이제 이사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어, 거래처 두 군데서, 두 군데가 뭐예요? 세 군데죠. 동시다발에 연락이 와가지고 뭐 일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뭐 딱히 뭐 좋은 일도 아니고, 근데 일정이 하필이면 이삿날에 또 다 몰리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회원님들께 일부 이제 문자가 간 게 있지만, 예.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와, 여태까지 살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긴 처음이었어요. 이것뿐이 아니죠. 거기다가 이제 그동안에 일해놓고 나서 이제 저도 이게 몇 푼 안 되는 돈인데 이제 노동부에 건 돈이 있거든요. 하, 거기다가 또 다른 쪽도 전화 와서 이제 돈 달라고 해. 저도 이제 <laughs> 이 세상에 이제 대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진짜 이번에 저도 그 정도로 이제 정신이 없었어요. 저도. <laughs> 아, 이제 야간에 본론으로 돌아와서, 음, 아까 전에 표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이제 제가 몰림수라는 걸 먼저 찾아놓는다 그랬잖아요. 이제 이 몰림수에서 보시면은, 그 전에 이제 제가 조합만 내보낼 때 이제 이 연구 단계의 숫자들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숫자가 종종 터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여기에서 직접 잡아보십시오 하고 이제 제가 공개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비밀 영업까지 공개를 했는데, 이제 수가 몰리면은 이제 안 나올 것이다 라는 그런 추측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팔백십사만 조합 다 팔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수가 몰리면은 일 등은 보통 이제 뭐 열 명에서 이십 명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몰리면은 이거 나오겠느냐. 이제 수학적으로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말은 되긴 되는데, 제가 계속해서 이제 필출이라는 존재를 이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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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연구 끝에 이제 안 좋은 머리 굴려가지고 내다 보니까, 어, 나오려면 나온다. 이렇게 지금 제가 추세가 바뀌고 있어요. 어, 이 이상은 뭐 별도로 이제 연락을 주셔야지 얘기를 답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몰림수에서 여러분이 한번 낚아보세요. 비밀 영업에서 낚아보세요. 하고 이제 삼, 사수, 삼수 정도 나왔을 때 회차를,
늦게 가시나 봐.
예, 지금 뭐 좀 하고 있어가지고, 예, 예. 어, 공개를 하고 있어요. 어, 옆집 사장님께서 오셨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공개를 해서 이제 여러분께서도 낚아보셔라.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어, 음, 아까 전에 이제 여러분께서 보셨던 화면이죠. 어, 항상 적나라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적나라하게 공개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진짜 제가 진짜 가슴 아팠던, 처절했던 이제 이, 이 부분이 더 중요해요. 이제 여기서부터인데 빨간색이 이제 제가 번호를 잡았을 때고, 어, 여기서 노란색이 잡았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끝수 및 당번 기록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빠르다 싶으시면 화면 정지 스톱 시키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천백이십오 회 때서부터 이제 패턴, 원래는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이게 이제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데이터베이스 수라고 봐야 되는데, 여러 이제 다른 업체들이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거짓말이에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고, 이제 제가 이제 나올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어, 뭐 전문적으로 얘기 들어가기 힘들겠지만요. 하지만 이제 이 번호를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인공지능이 인식하는 방법이 이제 그 문제예요. 방법론에 대해서. 근데 이제 나름대로 지네가 이론 갖다 붙이면 다 이론은 될 수 있어요. 에이아이라고. 하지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신경망을 갖다가 인식하는 패턴을 일부 그대로 박아놓은 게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이 로또 번호에 대해서 인공적으로 맞출 수는 있다 없다, 이, 아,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나올 수가 있느냐, 이건 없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정확하게 데이터베이스 수라고 얘기를 드려야 돼요. 뭐 나름대로 저도 뭐 이론 갖다가 놓고 이건 신경망 구성했다라고 하면은 뭐 저도 에이아이가 될 수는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구성을 하려고 했는데, 아, 너무 힘들어. <laughs> 그래서 약간 이렇게 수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패턴, 패턴에서는 이제 노란색이 잡아낸 케이스인데, 얘가 나오면은 수가 여섯 수에서 열두 수예요. 근데 천백이십오에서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계속 나왔는데, 어, 이번 회차 빨간색으로 엑스엑스 해놨죠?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천백이십오 회, 천백삼십팔 회, 십오 회 동안 계속 나오다가 이번에 이제 그 룰이 무너진 거예요. 어, 이제 이거가 이제 보정이 들어갈 거냐? 글쎄요. 이게 이제 그 보정이 들어갈 수 있을지 의문인데, 여하간에 뭐, 어떻게 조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요즘에 이제 머리 아픈 일, 집 이사에 뭐 지금 저쪽에 또 뭐, 팀와, 아오, 지금 머리 터지고 있어요, 제가. 아, 그리고 이참에 한마디 더 얘기 드리면 저 혼자 하고 있진 않아요. 딴 분이 또 도움을 주고 계시거든요. 어, 두 분 정도가 더 계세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끝수 오 급밖에 안 나왔고, 어, 여하간에 지금 뭐, 뭐 본업으로 먹고 사는 데는 이상 없는데, 아, 이거 진짜 결제 안 되면 괴로워요. 네, 이렇게 이제 기록을 보내, 보여드렸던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자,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종종 제가 얘기 드리는데, 통화하시는 분 중에서 아재가 얘기하는 번호 반대로 가면 된다고. <laughs> 이 기록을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 제가 잡는 번호, 아, 얘 이번에 못 맞출 것 같아. 그럼 이제 반대로 가시라는 거죠. 그러면은 로또 번호 마흔다섯 개에서 제가 이제 보통 네 개 짚으면은 네 개 빼면은 이제 마흔한 수, 네 수는 빠지잖아. <laughs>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조합은 제가 항상, 어, 이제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룹별로 잡아가지고 이제 각각의 이론들이 적용된 그룹, 다 적용이 안 된 그룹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아, 저기 하나를 빠뜨렸네. 어, 언더라인 이제 복귀와 이제 별님에게 물어봐야 될 시간. 어, 지난주에 제가 요 구간을 보고 있었는데 나온 거 없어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멜 구간은 초반에 삼십 대 보고 있다가 아까 전에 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대 삼십 대 출로 보고 있었어요. 어, 사십 대가 안 나왔죠. 자, 이렇게 적나라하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지-, <laughs> 못 잡았고, 지난주 못 잡았고, 잡고 못 잡았던가? 잡았던가? <laughs> 아, 이제 헷갈린다, 막. 아, 지금 제 정신 상태가 흔한 말로 이제 뭐뭐 못 가린다 그러죠? <laughs> 바쁘기도 바쁘고, 아, 자, 그리고 이제 언더라인 예측의 시간을 좀 가져본다라고 하면요. 어, 이번에는 이제 그 따로 국밥이에요. <laughs> 안 잡혀. 어디서 나올지. <laughs> 이거 환장하는 거야. <laughs> 진짜 여기 쓴 대로 이제 별님들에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별 하나, 별 둘, 별 셋, 별들에게 물어봐. 공들에게 물어봐. 아. 자, 그리고 이제 멜구간은 현재 어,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어, 높은데, 이제 조금 더, 어, 이거는 연구를 해봐야겠죠. 지금 일요일인데요. 어, 그리고 변경이 생기면은 카페나, 어, 아니면은, 어, 이렇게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잡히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 채널, 이제 그, 잠깐만요. <laughs> 제가 제정신이 아니긴 아니야. <laughs> 어, 유튜브에서 이제 제 채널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응전 안 되죠?
이렇게 이제 제 채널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커뮤니티에다가 어, 요번에는 어, 구간이 조금 나중에라도 보인다 그러면 여기에 올리거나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리거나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번 회차에 조금 이제 얘기 드릴 부분이 뭐냐 하면은, 어, 아까 전에 요건 보여드렸고, 어, 이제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제 예측이 끝났느냐? 아니에요. 요즘에 제가 영상 후반부에 공개를 하죠. 어, 이번에는 요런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소 이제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은 이제 제 연락처가 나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 좀 더 정리된 화면이에요. 이게, 그쵸? 여태까지 얘기 드렸던 거랑 이제 다 있는데, 예, 조합은 무료라고 써 있어요. 써 있는데, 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 드리면은, 나가는 조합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 전에 어느 한 분이 이제 짜증내면서 나가셨어요. 야, 오 등 한 번 하나 나오는 거 못하러 보내냐고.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 말씀이. 이거는 조합을 뿌리는 쪽에서는 조합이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유리한 거는 누구다? 저밖에 없어요. 받으시는 분들께서는 다 단무지나는 거야. 이거는 진짜. 그래서 요즘에는 가능하면 이제 조합을 잘 안 보내드리고, 어, 이제 요 추천수 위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조합은 뭐 아주 간단하게 그냥 다섯 조합 정도로 하셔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어, 막말로 저도 로또를 사보고 있는데, 저도 뭐 이제 로또 샀는데 꽉 나면은 저도 이제 <laughs> 지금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하면서 이제 좀 마음을 다스리고 나서 저도 방송을 하는 거지만, 어, 이제 한 수도 안 나왔을 때는 이거 진짜 괴로워요. <laughs> 그래서, 어, 조합은 이제 무료긴 하지만 이제 가벼운 마음에서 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 수 위주로 전송을 해 드리는데, 이제 제가 아까 전에 한 분, 아니 두 분이 더 계시거든요. 지금 도와주고 계세요, 많이. 어, 그런데 이제 저도 본업이 있어요. 본업이 있다 보니까 이제 약간의 후원은 받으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제 이분들한테 아, 술 한잔 합시다, 아니면은 뭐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몇 푼이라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제가 돈을 벌겠다라고 하면은 후원비 세게 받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제 신용불량 사업하다가 이제 말아먹어가지고 없어. 그리고 음, 뭐 이제 비트코인 잘못 투자하셨다가 날라먹은 케이스도 계시고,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힘, 힘드니까 이거는 로또를 살 수밖에 없어요, 확실하게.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께서는 이런 내용을 조금 얘기를 해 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무료로 돌리고는 있어요. 다 무료로 돌리고는 <laughs> 있는데, 어, 이제 이런 분들께는 제가 후원비를 전혀 받고 있지 않고 있어요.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대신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 아니면은 뭐 이제 월급을 받으시는 분, 이런 분들께서 일단 이상 없으시잖아요. 이런 분들께는 어 약간의 후원은 조금은 있어야지 제가 유지하는 데 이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이 이제 이 부분이 사실상 이제 남을 때가 있고 모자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남을 때는 요거 조금 쥐고 있다가 다음에 제가 엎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조금 여러분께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뭐 하여간에 뭐 남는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어, 뭐 확률적으로 조금 높을 수 있다. 아니면은 이제 앞에서 화면 보셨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동참을 하실 분께서는 하시는 거고, 뭐 이제 아니면 아니다.
뭐 이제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있고 특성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저는 뭐 강요사항이나 뭐 강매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은 항상 있는 그대로 얘기를 드리고 이제 운영을 하니까, 어, 모쪼록 이제 오해가 없기를 항상 바라고 있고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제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제가 번호를 이제 나중에 또 얘기를 드리는 경우가 있죠. 어, 이번에는 자, 이제 별님들에게 물어봐야 될 번호들 몇 번이 있느냐. 어, 제가 이제 지난주에 육 번, 삼십 번, 십구 번 얘기했었어요. 이게 뭐, 지난주가 아니라 몇 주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결국엔 삼십 번이 나왔어요. 어, 이 치사똥파스 시리즈들. <laughs> 삼십 번 얘가 하나만 달라당 나오고, 자, 이제 또 이 치사똥파스 시리즈 중에서 이제 육 번이 나올지 십구 번이 나올지 안 나올지. 근데 지금 제가 이번에 이제 이사하고 이거저거 하도 정신이 없다 보니까 <laughs> 어, 바쁘기도 바빠요, 되게. 그래서 아직 번호별로 다 보진 못했지만요. 어, 지난주에 제가 십구 번, 이십 번 이게 나오지 않겠느냐, 나온 거 없어요. <laughs> 아까 전에 보셨겠지만. 자, 그리고 번호를 갖다가 지금 제가 분석한 법, 분석하는 방법을 또 약간 수정을 하고 있어요. 어, 실제적으로 뭐, 어, 구간을 구해놨는데 뭐 한 수 나와, 어떤 때 안 나와. 그러면 이거 뭐, 이 분석 방법은 가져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버리면서 지금 이제 새로운 약간 이제 과거에 썼던 방법이지만, 어, 번호를 이제 필터링 하는 데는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어, 지금 필터링하고 요거저거 좀 적용을 해보니까 지금 현재 사십 번, 이번에 사십 번 나왔었죠. 사십 번을 지금 얘가 이월이 되지 않겠느냐, 일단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방법을 적용을 했을 때요. 어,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눈 크게 뜨고, <laughs> 비록 노안이 많지만 조금 더 시간이 나는 대로 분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께 조금 더, 어, 조금 더라고 볼 수는 없고 항상 이제, 어, 노력하는 자세로 여러분들께서 일 등 번호를 낚아가는데 도움의 자료입니다. 어디까지나 도움의 자료인 거지 그 이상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요. 이번에 지금 사십 번 얘기 드렸죠. 자, <laughs> 제가 십구 번하고 이십 번 이제 안 나오면은 이제 제가 손모가지 얘기했었는데, 단두대 얘기했었는데, 자, <laughs> 이제 큰 소리 못 치겠어요. <laughs> 자, 여간에 이렇게 이제 정리를, 정리가 이제 되고요. 어, 번호는 항상 번호가 항상 이제 개떡같이 나와도 찰떡같이 맞추겠다. 자, 동행이 우리를 속일지라도 나는 오늘 로또 번호 하나라도 로또음지에 심겠다. 자, 이거를 신념으로 또 열심히 연구해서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